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자, 오늘 제가 페페코인 한번 잡아들어보면서, 자, 페페가 오늘 단 하루 다시 한번 8% 이상의 엄청난 급등 나와주고 있죠. 자, 고점까지 포함한다면 몇 프로예요? 약 10% 이상의 엄청난 펌핑이 나오고 있는데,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13일 주말이었죠. 자, 13일 페페코인, 자, 올해 다시 한번 5만 배에서 떡상한다? 아니요, 다시 한번 초대형 호재까지 계속 나오고 있고, 더군다나 이 페페코인은 어떤 코인이에요? 이더리움 기반의 밈코인 대장 중 하나죠. 자, 그리고 정말로 코앞으로 다가왔어요. 어떤 게? 이더리움의 ETF가 정말로 코앞으로 다가왔고, 다들 아시겠지만 제가 13일날 여러분께서 정말 이 바닥일 때 잡아드렸어요. 그래서 지금 매매했다, 13일날 제 영상을 보시고 페페코인을 매매했다 그러면 20% 이상의 벌써부터 빠른 수익 그대로 가셨을 거고, 더군다나 뭐 오션 프로토콜, 지금 뭐 싱귤리티넷, 펜들, 페페, 지금 그동안 억눌렀던 애들이 다시 한번 펌핑 나고 있고, 지금 페페는 어떤 녀석들이 가장 많이 점유하고 있어요? 자, 바로 고래코인들이 점유하고 있는데, 자, 그럼 이번 영상에서 왜 페페코인이 고래들이 가장 많이 점유하고 있는지, 자, 그리고 ETF가 다가왔을 때 페페코인 그리고 시장이 어떻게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지 제가 이번 영상에서 전부 다 공개되니까 여러분은 정말 지금처럼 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 세 가지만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페페코인 잡기 전에 한 가지 큰 이슈를 하나 갖고 왔는데 어떤 것이냐. 자, 보시죠. 당정 가상자산 투자소득과세 내년 시행을 조금 더 유예를 검토하겠다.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늘 3시에 나온 뉴스예요. 자, 정부의 여당이 내년부터 시행되는 가상자산 투자소득 과세를 유예하는 방안을 비중 있게 검토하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제 14일 정부 당국에 따르면 기획재정부는 이달 말 발표할 세법 개정안에 이 가상자산 과세 유예를 담는 방안을 고심하고 있다. 지금 이제 정말로 이 주식보다 이제 솔직히 이런 말 하면 안 되겠지만 국내 주식을 하는 거 아니라고 다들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오히려 지금 해외 주식, 미국 주식을 사라, 또는 지금이라도 코인을, 비트코인을 매매해라, 그런 시조가 많이 펴지고 있고, 더군다나 지금 코인 자체가 61K까지 올라왔어요, 비트코인이. 그러면 정말 시장이 차근차근 풀려가고 있을 때 다시 한번 1분기처럼 강세장이 나올 때 누가 먼저 올라간다? 저는 바로 밈코인이 먼저 올라갈 것이다. 제가 한마디 한번 잡아들어보면서, 그렇다 하더라도 정말로 힘들었죠. 2분기 힘들었고 7월달도 좀 초반에 많이 힘들었지만 지금 이제 저희 여러분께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이벤트 많이 하고 있는 거 아실 건데, 어떤 이벤트를 먼저 한번 준비했냐. 저희가 구독자 이벤트 퀴즈를 준비해드려서 상금은 5만원, 그동안 이 밈코인의 강세를 이끈 이 사람, 사진 속에 있는 인물을 맞춰주시면 되신 건데, 1번 일론머스크, 2번 이재용. 여기서 정답을 알고 있다 하신 분들은 지금처럼 밑에 있는 번호죠. 자, 010-6619-8548. 제가 선착순 5분에게 투자지원금 5만원씩 바로바로 지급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저희가 말씀드렸죠. 이 사전 판매하고 있는 종목들도 한 가지씩 잡아드릴 거고, 다들 아시겠지만 이렇게 이 퀴즈 말고도 저희 소통방에서 계속해서 이벤트 많이 진행하고 있으니까 여러분들 비중 들어가서 사전 판매하고 있는 종목 들어가는 게 아니라 이런 이벤트 참여금으로 매매할 수 있게 저희가 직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까먹지 마시고 010-6619-8548 지금처럼 숫자 1번 또는 숫자 2번 바로 문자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최근에 개구리 테마의 밈코인 페페 고래세력 보유하는 게 압도적이라고 페페 가격에 굉장히 큰 영향을 끼치라고 전망해왔죠. 자, 지금 이 전망에 따르면 페페코인의 고래 세력 보유량이 95%가 넘어갑니다. 자, 그러면 앞으로도 정말로 이 고래들이 계속해서 차근차근 가격을 끌어올려줄 거고 계속해서 신고가 갱신할 가능성이 정말 높다고요. 더군다나 이 페페코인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잖아요. 이더리움 기반의 코인이면 정말로 이더리움의 ETF 함께 차근차근 다시 한번 주목을 받지 않을까. 그리고 들어오고 있는 유동성에 의해서 한번 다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그리고 그 수혜가 신고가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몇 안 되는 대장이다. 제가 한마디 한번 들어보면서, 자, 더군다나 이제 ETF를 앞둔 이더리움 이 staking이 사상 최고치를 돌파했죠. 전체 공급량의 무려 27.7%를 돌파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정말로 이더리움이 엄청난 관심 받고 있는 거 다들 아실 겁니다. 플러스 어떤 것까지 있다? 여러분들 다들 잘 아시겠지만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조금 더 유의미해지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께 한 번씩 소개해드린 것처럼 정말로 정말로 농담이 아니라 저희 3분기에서 4분기, 자, 7월달에서 8월달 이렇게 흘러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9월달에서 10월달 뭐가 나올 수 있다? 금리 인하가 거의 확실시되고 있죠. 플러스 이제 11월에서 12월 대선 때문에 힘들다 보면 이제 좀 이제 많이 풀려나 보면 정말로 3분기에서 4분기 먹을거리가 많은 한 해가 될 수 있다. 제가 한번 말씀드려보면서 현재 비트코인이 조금 더 많이 회복하고 있는데 비트코인 보고 페페코인의 차트 한번 봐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현재 비트코인 먼저 보시면 61K까지. 자, 보시면 정말 어마어마하게 빠르게 회복을 했어요. 자, 53K에서 어디까지 들어올렸다? 61K까지. 물론 아직까지 정말 고점에 올라가려면 멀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소 어디 부근까지 올라가야 되냐? 자, 저는 최소 비트코인 조금 더 올라와서 정말로 이 고점 63K에서 66K까지 횡보해 줄 수 있다면, 아, 이제야 드디어 시장이 그동안 나왔던 매도 물량을 좀 소화하고 안정적으로 접어섰다. 자, 이렇게 한마디 한번 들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정말로 엄청난 급락이 났지만 제가 영상마다 누누이 말씀드렸죠. 7월달에서 8월달 정말로 저희가 준비를 해야 되는 건 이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이런 알트코인들 미리미리 준비해 수 있다면 정말로 3분기에서 4분기 펌핑 났을 때 그대로 여러분께서 수익 가져갈 수 있다. 저 김프로가 한마디 한번 드렸었고, 단지 정말로 지금 이제 시장 자체가 유동성이 위아래로 좀 많이 요동치고 있죠. 그래서 제가 어떤 거 먼저 운영 도와드리냐.
자, 저 김프로가 직접 운영하고 있는 이번 복구 프로젝트 3기방 보시면 이제 많이 많이 저희가 이제 4기방 그리고 5기방 준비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리뉴얼된 새로운 저희 소통방으로 저희가 한 분 한 분 이주시켜드리고 있는데, 그렇다 하더라도 남아있는 분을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이벤트 하나씩 하나씩 진행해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렸죠. 이 퀴즈 그리고 플러스 저희 소통방에서 하는 이런 이벤트를 통해서 여러분께서 물론 그러니까 정말 날씨 덥고 힘들기 때문에 물 한 잔 드시고 커피 한 잔 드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이벤트 진행해서 사전 판매하는 종목을 매매할 수 있게 제가 직접 도와드리면서 투자금 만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지금처럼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문자가 들어온다면 이렇게 단기 수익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을 잡아드려요. 최근에 뭐 폴리메시 잡아드렸고 매수가, 익절가, 손절가, 목표 수익률과 더불어서 비중까지 하나씩 하나씩 잡아드리는데, 보시면 이렇게 저희가 하나씩 잡아드리고 2주 후에 폴리메시 이렇게 익절했죠. 자, 그리고 더그래프 똑같이 잡아드렸어요. 근데 좀 특이점이 있을 때는 이렇게 알트 좀 강하게 바뀌었는데 추가 매수할 계획도 있다. 우선 비중 20%만 먼저 잡아주세요. 매수를 하셨다면 지금처럼 숫자 1번 문자로 보내달라 그러는 것처럼 여러분과 함께 저희가 이렇게 시장 대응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무조건적으로 수익 난다? 그런 거짓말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러분들도 단기적으로 수익 볼 수 있는 종목들이 차근차근 준비되고 있으니까 혼자서 panic buy, panic sell 하지 마시고 저희와 함께 쓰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이번 영상 여기까지고, 여러분께서 혹시라도 내가 이런 소통방 링크 그리고 단기 수익 가지고 수 있는 종목까지 필요하다 하신 분들은 010-6619-8548 지금처럼 복구 딱 두 글자만 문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